안녕하세요. 복싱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앞손 잽에 대한 고찰입니다. 제목이 거창하지만 말 그대로 많은 분들이 앞손 잽에 대한 사용 범위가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아 준비한 영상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앞손 잽에 대한 사용 범위를 넓히기 위해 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앞손 잽을 팔 힘을 이용해서 단타성으로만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외에 앞손 잽에 대해 좀 더 많은 활용 방법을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앞손 잽의 활용 방법은 그저 한 가지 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영상을 보신 후 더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방법에 대해 스스로 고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손 잽을 던질 때 팔을 이용하는 방식과 어깨를 넣어서 밀어치는 방식이 있습니다. 팔을 이용해서 끊어치는 방식은 상대방에게 큰 임팩트를 주기보다는 다음 동작들을 연결하기 위한 기초작업 또는 상대방을 견제하는 경우에 많이 쓰는 경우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팔을 펴서 치거나 손목 스냅으로 치는 방식은 상대에게 그렇게 긴장감을 주지 않는다는 말이 되고, 상대는 앞손 잽보다는 뒷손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 더 긴장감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말은 상대는 나의 앞손에 대한 긴장감을 늦추고 있다는 말이겠죠? 이게 정말 중요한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상대는 내 앞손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게 되고 내 뒷손에 더 많은 관심을 보이게 된다는 것. 상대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만들었다면 벌써 기초작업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앞손 잽을 공격용 무기로 쓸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여기서부터 어깨를 이용해서 밀어치는 강한 앞손 잽으로 바꾸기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예를 보여주는 영상 두 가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팔을 이용해서 앞손 잽을 상대에게 던지면 상대는 나의 앞손 잽에 긴장하지 않고 앞으로 서서히 들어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상대가 좀 더 압박하며 들어온다 싶을 때 어깨를 넣어서 밀어치는 강한 잽을 던져주면 됩니다. 상대가 전진해서 들어오다가 걸리는 강한 잽은 상대에게 엄청난 데미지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제대로 턱에 걸렸다면 들어오다가 잽에 걸려 다운당하는 경우도 빈번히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 영상에서의 방법을 한 번씩 써주다가 상대가 익숙해져서 통하지 않는다면 어깨를 이용해서 밀어치는 앞손 잽의 연타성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상대방이 내가 앞손 연타를 사용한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을 때 이런 앞손 연타의 공격이 제대로 먹힌다면 상대는 큰 데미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앞손 잽에 대한 고찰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손에 대한 활용도는 여러분이 좀 더 고민하고 연구한다면 스파링에 더 도움되는 동작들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